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추미애가 동부구치소의 코로나19 감염자 확산 사태에 대해 1일 국민께 송구하다며 뒤늦게 사과를 했습니다. 지난해 11월 27일 동부구치소에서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35일 만입니다. 좀처럼 사과를 할 줄 모르는 성향인 추미애가 뒤늦게 사과한 것은 동부구치소 감염자 확산 문제가 그만큼 심각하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동부구치소의 감염자 확산 문제는 우리 사회의 감염자 확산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위험 요소인데다가 현 정권의 지지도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부정적인 요인이고, 민주당까지 나서 정부 대응의 문제점을 지적하자 제 아무리 오만한 추미애라도 사과를 안 하고 버티는데 한계를 느꼈을 것입니다. 그런데 1일 추미애의 사과를 보면 동부구치소에서 감염자가 확산된 근본 원인에 대해선 빠져 있습니다. 교정시설 종사자의 최초 확진이 발견된 후 재소자 가운데 최초 확진이 나오기까지 3주가량 교정당국이 적극적인 방역 조치를 하지 않은 것이 감염자가 급속도로 확산된 핵심 원인임에도 이에 대해선 사과의 글에 담긴 해명 부분에서 빠져 있습니다. 핵심이 빠진 추미애의 이 같은 사과는 사실상 방역에 손 놓고 있었던 그 기간이 추미애가 윤 총장 쫓아내기에 혈안이 돼 있던 시기와 겹친다는 점에서 자신의 사과가 몰고 올 정치적 후폭풍을 두려워한 때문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추미애는 이날 사과문에서 동부구치소는 이전부터 신입 수용자를 14일간 격리한 후 혼고 수용하는 절차를 준수하게 했는데 확진자라도 증상이 없으면 걸러지지 않아 이로 인한 확산 가능성이 남아있었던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동부구치소 확진자의 급증은 재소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교정시설 직원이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법무부 등 교정당국에서 신속한 후속 조치를 취하지 않았기 때문이란 점에서 추미애의 이날 사과는 감염자 확산의 핵심 요인을 증상이 없는 확진자에 돌리는 것으로 이미 감염됐거나 향후 감염 위기에 떨고 있는 재소자들로선 황당해 할 수 있는 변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확진자든 무증상자든 그들을 격리해 감염 확산을 막을 책임은 교정당국에 있는 것이지 재소자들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11월 27일 동부구치소에서 첫 코로나 확진자가 나온 이후 감염자가 급증해 확진자 수가 무려 1000명에 육박하자 뒤늦게 35일 만에 사과를 내놨다는 점에서 매우 무책임하다는 비판과 함께 동부구치소의 심각한 상황이 여권에 미칠 부정적 영향 때문에 마지못해 나온 사과란 의혹이 제기될 만합니다. 현재 국가적으로 가장 큰 현안은 코로나19 확진자 수를 줄이는 것이고 교정시설, 특히 동부구치소의 경우 다른 시설보다 감염에 취약한 구조란 점에서 교정시설의 총관리 책임자인 추미애는 다른 무엇보다 이 문제에 우선적으로 신경을 썼어야 함에도 이날 사과문이 나오기 전까지 추미애가 공식적으로 코로나 감염 확산 위험성에 대해 대책을 언급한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은 그가 윤 총장 징계 추진에 혈안이 돼 다른 무엇보다 우선해야 할 일에 소홀했던 것으로서 교정시설 총관리 책임자이기도 한 그의 법무장관으로서의 자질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추미애의 윤 총장 쫓아내기 강행에 많은 국민이 피로감을 느끼고 비판 여론이 비등했음에도 지금까지 추미애를 두둔해왔던 대통령 문재인 역시도 이번 동부구치소 감염자 확산 사태 책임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추미애가 지금까지 가장 우선해야 할 동부구치소 등 수용시설의 감염 예방에 대해 소홀히 하고 윤 총장 쫓아내기에 올인했던 것은 대통령 문재인이 배후에서 그를 두둔하고 지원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문재인과 추미애의 윤 총장 징계를 둘러싼 정치적 동업자 관계는 법원에서 윤 총장 정직 2개월에 대해 집행정지 인용 결정을 내리고 문재인이 이와 관련해 사과 발언을 하고 추미애의 사의를 수리함으로써 그 둘의 관계는 깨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재인으로선 새해 들어서도 국정 지지도가 반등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코로나19 감염자는 1000명 이상대가 이어지고 있고 백신 수급도 빨라야 내년 2분기나 돼야 자리를 잡을 수 있어 그 기간 국민들의 분노가 더 커질 수 있어 더 이상 추미애를 두둔하고 감쌀 여력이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둘의 그러한 관계 균열이 향후 추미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공교롭게도 장관직에서 물러나는 것이 확정된 후 추미애에게 시련이 본격화되는 양상이 전개되는 것이 예사로워 보이지 않습니다.
추미애는 허술하기 짝이 없는 교정시설 방역 대책으로 국민적 비난을 받고 있는 문제 외에도 아들 군복무 의혹과 윤 총장에 대한 무리하고 위법한 징계 추진 관련한 직권남용 혐의 등 재임 중에 제기된 각종 혐의 관련한 검찰의 수사에 본격적으로 맞닥뜨릴 수 있어 끈떨어진 신세가 되어가는 추미애로선 앞날의 불안을 느낄 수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상황은 자신은 동부구치소 감염자 확산으로 코너에 몰린 상태고 검찰을 컨트롤할 신임 법무장관이 인사청문회를 마치고 장관직에 앉으려면 한 달 가까이 남아있고 법무차관은 검찰 수사 대상이고 그의 뒤를 봐줄 사람은 없는 상황입니다. 물론 장관직에서 사실상 경질된 추미애 본인은 더 이상 검찰을 향해 힘을 쓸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1년 가까이 윤 총장에 대한 무리한 징계 추진건으로 온 국민을 피로하게 만들었던 추미애가 이제 본격적으로 자신의 그간 행위에 대한 냉혹한 결산을 마주한 양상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